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오후 찬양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고백해 보실까요? 예수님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너무 배불러서 지금, 진짜 배불러서요. 지금 더부룩합니다. <laughs> 그만큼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생하신 여신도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뒷정리하시느라 또 고생하셨겠어요. 예. 저는 오늘 자리가 없어서 야외에 나가서 밥을 먹었거든요. 네, 그 앞이지만 매주 야외에 나가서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는 문화 그리고 문명이 사회와 국가를 만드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문화, 우리 문화 빼놓고요. 우리 한국 문화 빼놓고 문명은 어떤 것일까요? 문화, 문명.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문명이 로마 문명이었다는 것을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로마가 건국한 기원전 753년부터 서로마가 멸망한 기원 후 476년까지, 그리고 동로마가 멸망한 543년까지 계산하면 무려 2000년의 시간 동안 존속하면서 로마 문명은 세상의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로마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정복하는 정복지마다 새로운 도로를 건설했고요, 새로운 다리를 놓았고요, 수로 시설과 공공 목욕탕을 건설했고 원형극장을 만들어서 로마 문명의 혜택을 다 누리게 했습니다. 모든 종교를 다 받아들였어요. 포괄하면서 모든 문명의 장점이 있다면 그 장점들을 편입하고 수용하면서 로마 문명은 중세와 근대의 서양 문명과 오늘날 현대 문명의 모든 뼈대를 형성해 놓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법과 정치제도, 그 문화와 예술, 철학과 종교, 건축과 공학, 그리고 군사와 과학을 로마 문명을 떠나서는 논의할 수가 없어요. 오죽하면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한다고요? 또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라는 말들이 생겨났을까요? 로마 전성기에 그 당시 로마가 마음만 먹으면 불가능은 없다는 신화가 그 당시 모든 로마인의 마음에 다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로마의 전성기에 살았던 한 식민지 출신 사람 유대인 바울은 로마가 결코 할 수 없는 딱 한 가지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것은 인간에 대한 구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로 가기를 소망했습니다. 인간 구원의 유일한 해답인 그 복음을 당시 세계의 수도인 로마에 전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로마서 1장 10절과 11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가능했고 그리고 모든 것이 풍족했던 로마. 그러나 아직도 로마가 필요로 하는 것은 복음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확신했어요. 그래서 로마로 가기 전에 우선 바울은 이 로마를 향해, 그리고 로마에 있는 한 줌, 많이 되지 않았어요. 한 줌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의 진실을 설명하고자 무엇을 썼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읽고 있는 로마서를 썼습니다.
이 로마서를 읽고 성 어거스틴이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이 로마서를 읽고 루터의 종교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로마서를 읽고 요한 웨슬리도 회심했습니다. 그렇다면 로마에 전해진 복음, 그 메시지의 핵심 무엇일까요? 따라하실까요? 복음은 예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소식이다. 로마서 1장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이 로마서 1장 2절은 사도 바울의 복음의 정의예요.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로 오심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그가 이 땅에 오시기 600년에서 700년 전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이사야 7장 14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 예수님이 그 당시 그 땅에 공생애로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예언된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가능한 예언이었을까요? 미가 선지자는 또 예수님의 출생지를 예언합니다. 우리 미가 5장 2절 말씀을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출생지를 예고했죠. 또 예수님은 은 30냥에 배반당할 것도 예언되었습니다. 우리 스가랴 11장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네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네 품삯을 삼은지라. 아멘. 예수님이 은 30냥에 팔릴 것도 예언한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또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저희가 지난주에 종려주일로 섬겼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의 왕 되신 메시아로 입성하실 것도 예언되었습니다. 스가랴 9장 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무엇보다 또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찔리실 것도 예언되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그 예수님이 악인들과 함께 또 처형되시고 그들을 위해 용서의 기도를 하실 거라는 것도 예언되었습니다. 이사야 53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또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신 후에 부자의 무덤에 묻히실 것도 예언되었습니다. 이사야 53장 9절입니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이 예언은 예수님이 부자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묻히심으로 문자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만일 구약 성경에서부터 예언된 메시아로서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이런 예언들의 성취가 가능했을까요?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대로의 하나님의 아들, 인류의 구주 메시아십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로마에 전한 복음이에요. 그리고 바울이 전한 또 복음은, 따라합시다. 복음은 예수님이 참 사랑과 참 신으로 오신 소식이다. 성경은 예수님이 참 사람으로 유대인의 존경받는 가문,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났다고 증언합니다. 오늘 읽었던 오전 예배 때 읽었던 본문에 나와 있어요. 로마서 1장 3절이었죠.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어디의 혈통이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그러나 아무리 존경받는 가문이라 해도 예수님은 다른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인간 아기의 몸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인간의 모든 성품을 소유한 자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또 다른 성품, 곧 신성을 강조합니다. 오늘도 본문이었죠. 낮에, 오전에요. 로마서 1장 4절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할렐루야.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인간이 이겨낼 수 없는 한 가지, 무엇입니까? 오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인간의 숙명이 있죠. 바로 죽음이에요. 모든 사람은 죽어야 합니다. 죽음이 인간을 인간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죽음을 이긴 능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거룩하신 누구의 능력이요? 성령의 능력. 이 능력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인간 이상의 존재이심을 선포한 사건이에요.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역사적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사람이시며 참으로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해 왔습니다. 이것을 기독교 교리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라고 합니다. 이들 가운데 어느 것 하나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기독교사에서 이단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이시고 참으로 사람이라는 사실이 왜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누구의 사정을 제일 잘 아세요? 하나님의 사정을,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세요. 동시에 또 예수님은 참으로 누구이시기에? 사람이시기에 인간과 인간에 대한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을 만나게 하는 분, 인간과 하나님을 사이를 중보하시는 중보자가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러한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로마는 많은 신을 자랑했고 그들의 황제도 신의 반열에 올려놓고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는 될 수 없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래서 로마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이 경배해야 할 진정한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가이사는 주님이시다 라고 외치는 사람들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 로마 사람들 앞에서 로마 시민은 어느 누구나 이러한 질문에 예, 맞습니다. 나의 주님은 가이사입니다. 이렇게 응답했어요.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아닙니다. 나의 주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 때문에 아시나요? 콜로세움 경기장에 야수의 밥이 되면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로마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만이 참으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만이 참으로 사람이시고 그러므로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누구시라고요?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은 로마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목숨을 걸 만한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숨을 걸었어요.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은, 따라합시다. 복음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복음은 또한 목숨을 걸고 모든 것을 걸고 전해야 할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장 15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왜 그랬을까요? 왜요? 다음 말씀이 그 대답이에요. 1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여기서 능력이라는 말은 두나미스예요. 위로부터 부어지는 성령의 능력. 로마는 당시 위대한 힘을 자랑했습니다. 위대한 힘을 자랑했던 민족이었어요. 세계를 정복한 로마의 위대한 군사력, 그러나 그 힘이 한 사람의 인간을 바꾸지도 한 사람의 인간을 구원하지도 못했습니다. 전 세계의 길을 놓던 그 과학의 힘, 그 힘이 한 사람의 인간을 바꾸지도 구원하지도 못했습니다. 세네카를 위시한 수많은 철학자를 배출한 로마의 지식의 힘, 그 힘으로도 단 한 사람의 영혼을 변화시키지도 구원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마다 변화되고 새로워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이 복음에 빚진 자라고. 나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그런데 이 복음이 가진 능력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우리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누가 죄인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누가 죄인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것이 가능하다면 표범의 반점도 변할 수 있고 구스인의 피부도 변할 수 있다고 고백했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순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변화된 자로 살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아무런 의가 없지만 하나님의 의가 입혀진 덕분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의와 예수님의 생명 가운데 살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부끄러움을 느끼는 이들은 무화과 나무 잎으로 그 부끄러움을 가리고자 했어요. 그러나 짐승의 희생의 가죽옷을 입고 그들은 제대로 활동이 그 이후에 가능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예수님의 희생의 피로 자신을 가린 사람들만이 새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문화가 아닌, 문명이 아닌 예수님의 피 묻은 복음만이 인간 문제와 세상 소망의 유일한 해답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아들로 나의 딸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그리고 기꺼이 예수님이 나 대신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시고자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뭐라고 고백하세요? 계속이요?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그 예수님의 사랑의 외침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인 되었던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고 새 인생을, 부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 바로 이것이 로마에 전해진 복음이었고 지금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전해지는 변함없는 구원의 복음인 것을 믿으시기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결단하는 찬양, 오직 믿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